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2026년 전자기능사 공개과제 1번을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타이머 IC를 이용한 클럭 발생 회로에 이어서 이제 2진 카운터와 5진 카운터가 내장되어 있는 7490 IC 회로를 설계 및 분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7490 IC를 이와 같이 가져와서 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확대를 해 보도록 할까요? 자, 7490 IC는 clock A와 clock B, 14번, 11번 핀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말씀드린 것처럼 2진 카운터의 clock으로 14번 clock A가 사용되고 5진 카운터의 clock 입력은 1번 핀, clock B를 사용합니다. 자, 그리고 출력 Q3, Q2, Q1은 5진 카운터의 출력이 될 것이고 Q0는 2진 카운터의 출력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2진 카운터와 5진 카운터를 이용을 해서 우리가 10진 카운터로 동작을 시킬 수가 있는데, 2진 카운터의 출력 Q0, 5진 카운터의 clock 입력 B를 직결합을 하면 10진 카운터로 동작을 합니다. 자, 이때 10진 카운터로 동작을 할 때 우리는 R0, 12, R9, 1, 2는 모두 low 신호를 입력해 줘야지 카운트 동작을 하게 될 것입니다. R0, 1, 2를 high에 입력을 하면 출력은 이제 0으로 다 리셋이 됩니다. 그리고 R9, 1, 2를 high를 입력을 하게 되면 9로, 즉 10진 카운터의 경우에 1, 0, 0, 1로 preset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2진 카운터와 5진 카운터의 동작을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진 카운터 동작 실험을 하기 위해서 2진 카운터의 clock 입력은 타이머 IC의 3번, clock이 출력되는 3번에 연결을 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logic probe 기능을 이용을 해서 이진 카운터를 실험하기 위해서 출력 Q0에 연결을 합니다. 아울러서 카운터로 동작하기 위해서는 R0, R9는 모두 그라운드를 시켜서 low를 입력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접지를 이와 같이 배치를 하고 2번, 3번, 그리고 6번, 7번을 그라운드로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진 카운터의 실습을 위해서 플레이 버튼을 눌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14번 clock 입력에 따라서 12번 출력에 0과 1이 반복이 되지요. 즉 0, 1, 0, 1 이와 같이 이진 카운터로 동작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5진 카운터의 동작도 확인을 해 볼까요? clock 입력은 이제 5진 카운터의 clock 입력 단자인 1번 clock B에 연결을 해 주시고 component mode에서 logic probe를 출력 Q3 그리고 Q2, Q1에 연결을 해서 5진 카운터 동작을 실험해 볼까요? 플레이를 눌러주시면 이제 자, 이와 같이 0, 1, 2, 3, 4, 0, 1, 2, 3, 4. 자, 이와 같이 0에서 4까지 5진 카운터로 동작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지요, 여러분. 자, 이제 stop을 누르고 2진 카운터와 5진 카운터를 이용을 해서 10진 카운터 동작 회로를 구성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진 카운터를 만들기 위해서 2진 카운터의 출력 Q0를 5진 카운터의 입력인 CKB 1번 단자와 연결을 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clock 입력은 진 카운터의 clock 입력 단자 14번에 연결을 하면 진 카운터로 동작할 겁니다. 1, 2, 3, 4, 5, 6, 7, 8, 9, 0, 1, 2, 3, 4, 5, 6, 7, 8, 9, 0 이와 같이 10진 카운터로 동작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L0와 R9의 동작을 실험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0 입력 단자는 말씀드렸듯이 출력을 0으로 세트하는 것입니다. 개방하여 두거나 VCC에 연결을 하면 출력이 0으로 됩니다. 정상적인 카운트 동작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회로처럼 접지를 시켜야 되겠지요. 아울러서 R9 1, 2 입력 단자는 출력을 9로 세트하는 것입니다. 개방하여 두거나 VCC를 연결을 하면 출력이 1, 0, 0, 1, 9로 preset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정상적인 카운트 동작을 위해서는 회로처럼 접지에 연결을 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리셋부터 한번 해볼까요? 2번과 3번 핀을 VCC에 연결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VCC에 연결을 해 주고요. 그리고 9번은 우리가 접지에 연결을 해 두겠습니다. 자, 그러면 리셋이 될 것입니다. 플레이를 눌러보면 출력이 0, 0, 0, 0 클럭이 입력이 됨에도 불구하고 리셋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preset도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을 VCC에 연결을 해 주고요. 2번, 3번은 그라운드에 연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행을 하면 이제 1, 0, 0, 1로 9로 preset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서 6번과 7번 핀을 개방을 시켜도 똑같은 동작을 하게 될 것입니다. 9로 preset이 되지요. 자, 마찬가지로 2번과 3번 또한 개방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6번과 7번은 그라운드에 연결을 해도 0으로 리셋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해서 우리는 7490에 대한 동작 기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공개 과제에 나와 있는 회로도대로 설계를 마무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머 IC의 3번은 14번 입력 단자로 들어가고 Q0 12번과 1번 clock B를 연결을 해서 10진 카운터로 동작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6번과 7번은 그라운드에 이와 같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2번과 3번은 11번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회로가 구성이 되어 있군요. 이제 플레이를 눌러보면 Q3가 0일 때는 카운트가 정상적으로 동작이 됩니다. 자, 그래서 0부터 7까지 up counting이 진행되고 8이 되는 순간, 즉 Q3가 1이 되는 순간 all 0 1, 2에 high가 들어가게 되고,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때 리셋이 되면서 0으로 초기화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7490을 이와 같이 회로를 구성을 하면 0에서 7까지 8진 카운터로 동작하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2026년 전자기능사 공개과제 1번에 대한 파트별 분석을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